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한국판 십삼 점 육 업데이트 나왔습니다. 아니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 디바이스에서 업데이트가 안 되더라고요. 업데이트가 안 돼서 뭐 어떻게 했냐면은 그 일본판 업데이트하는 그 쿠앱이 있습니다. 글로 들어가서 업데이트 했어요. 어, 이상하네. 왜 구글 플레이에서 안 되지? 어, 아무튼 뭐 전 이제 어떻게든 이제 업데이트를 했으니까 다행인데, 자, 유저랭크 보상을 먼저 받겠습니다. 플래티넘 티켓 조각 주네요. 리더십도 주고, 어, 또 있네. 레전드 다섯 개, 리더십도 하나 주고, 리더십은 어, 또 리더십 나오고, 미션? 어, 미션. 아, 이게 좀, 아, 참. 먼저 배너를 좀 보겠습니다. 배너. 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일단 뭐 중요한 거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 업데이트 안내. 어, 쭉 나왔네요. 뭐 미션 달성 보수를 한꺼번에 획득할 수 있게 되었다냐. 요거 이제 보면 될 거고, 그리고 뭐 일부 미션 한정 이건 볼 거 없을 것 같고, 음, 어, 중요한 거 좀 보겠습니다. 사 형태 나온, 사진 캐릭터 나왔죠. 사쿠라. 요즘 중요하고, 삼진 나온 거, 어, 브리즈, 브리즈 나왔고, 본능 추가된 거, 강룡 그라디오스, 긴타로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초본능입니다. 초본능, 초본능 나온 거, 가네샤, 가네샤. 그럼 요걸 좀 위주로 볼게요. 자, 먼저 자, 가장 핫한 캐릭터인데 사쿠라입니다. 사쿠라. 자, 사쿠라 이진이 나왔어요. 이진 나왔고, 자, 삼진의 천주 사쿠라. 얘가 사 단 진화가 나왔습니다. 사 단 진화. 어, 사 단 진화 시, 근데 사 단 진화 시키면은 얘가 이제 중요한 게 뭐냐? 크리티컬 확률 up이 돼요. 그, 어, 사, 확률 up. 어, 얘 사 단 진화 시키려면은 레벨을 이제 육십 레벨 시켜야 되는데, 근데 이제 크리티컬 확률이 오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가 돼요. 팔 퍼센트. 근데 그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 얘를 사 단 진화 시키면은 새로운 양콤보가 생깁니다. 근데 현재 얘가 양콤보가 있긴 있어요. 양콤보가. 일단 요게 있는데, 요 크리티컬 확률 up 소. 양콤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또 얘랑 이제 같이 끼면은, 어, 얘, 얘가 이제 웨이, 웨이트리스 양코 얘랑 같이 쓰면은 캐릭터 체력 up 소도 생겨요. 게다가 사 단 진화 시키면은 또 이게 그 크리티컬 확률 up 소가 또 생깁니다. 어, 대단하죠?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사 단 진화를 시킬 거예요. 어, 사쿠라는 아주 지금 십삼 점 육에서 가장 핫한 캐릭터입니다.
핫한 캐릭터고, 그리고 어 제가 그 얼음의 정령은 지금 부계만 있어요. 그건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 얘는 배너에는 없었는데 얘는 이제 일본판에서 제가 보여드렸어요. 얘를 이제 진화시키는 거는 어떤 그 스테이지가 나옵니다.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은 삼 단 진화 그 권한이 생겨요. 그렇게 이제 삼 단 진화 시키면 되는 거고, 일단 그, 그래서 이제 그 진화시키는 거는 세 개가 나왔어요. 사쿠라랑 블리즈랑 슬라임. 그럼 이제 블리즈 보겠습니다. 아니, 본계에 브리즈가 있는 줄 알았는데 브리즈가 없었네. 얘입니다. 얘. 예. 어, 얼음정령이죠. 얘가 삼 단 진화가 나왔어요. 삼 단 진화. 요거 이제 삼 단 진화는 제가 요거를 부계에서 삼 단 진화 시킨 다음에 리뷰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본능 나온 캐릭터인데, 자, 인기 캐릭터죠. 기간트 제우스에서 가네샤. 얘가 본능이 꽤 괜찮다. 본능이. 그래서 공격력, 어, 잠깐만. 아, 아, 초, 참, 초본능, 초본능. 초본능. 공격 시간 단축. 파동 데미지 무효. 움직임 멈춘다 무효. 어, 이런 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얘를, 아, 얘를 초본능, 음, 요거는, 요건 꽤 괜찮아요. 공격력 up. 요건 괜찮고, 아, 조금 애매한데, 별로 본능 안 했네. 요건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가네샤, 아, 가네샤, 초본능 세 개, 공격시간 단축, 파동 데미지 무효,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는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자, 그 다음에 얘 나왔습니다. 강룡 그라디오스. 강룡 그라디오스. 어, 얘가 이제 소파동, 소파동, 살아남는다, 생산 코스타, 이렇게 나와요. 근데 얘가 강룡 그라디오스가 그렇게 뭐 인기캐가 아니야. 무속성한테 움직임을 느리게 하고 날려버리고 범위 공격인데 매직캐인데 그게 인기캐가 아니라 가지고 본능을 뭐 안 해줄 것 같아요. 아마 이거, 이거 본능 하시는 분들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아, 긴타로입니다. 긴타로. 아, 참. 긴타로는 먼저 그, 얘, 얘가 천사한테 움직임을 느리게 하고, 이게 중요해요. 고대의 저주 능력이 있습니다. 저주 능력 있고, 원거리 범위 공격에다가 혼신의 기억이 터져요. 얘가 조금 저평가를 받는 캐릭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얘가 중요한 이제 본능이 나왔어요. 얘 본능 십삼 점 육에서 본능은 얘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속성 빨간 적이 들어갔습니다. 빨간 적. 그러니까 빨간 적한테도 고대 저주가 들어가요. 어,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아요. 일단 저주 효과 강화시키는 거. 움직임 내성 필요 없고.
고대 저주 강화. 어, 요 두 개는 괜찮은데? 특히 속성 빨간적, 고대 저주 강화. 요렇게 되면은 얘가 이제 천사랑 빨간적한테 매지가 들어, 아, 참, 느리게 한다, 느리게 한다 능력도 있었지. 참, 요거랑 이제 저주가 들어가는. 아, 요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아까 이제 새로운 양콤보에서 그 사쿠라 사 단 진화시키면은 크리티컬 확률 up 이제 소가 나온다고 했는데 하나 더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본계에는 없어서 이제 부계에서 보여드릴 텐데, 얘는 이제 기습괴강 유에프오즈예요. 그 얘는 꼬맹이 고양이 유에프오, 어, 꼬맹이 시리즈예요. 얘는 드론, 드론. 요렇게 세 개가 들어가면은 양콤보가 새로 생겼어요. 얘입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개강 눌러, 개강. 양콤보가 새로 생겼어요. 얘예요. 예. 뭐냐? 그 양코대포 충전 속도 up 대. 충전 속도 up 대예요, 대. 그러니까 충전 속도 up. 그 양코 대포 충전 이제 충전을 시키면은 이제 발사가 가능한 건데, 대 하나랑 중 하나를 넣으면은 그러면 양코대포 충전 속도가 두 배가 됩니다. 되게 빨라져요. 어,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어, 뭐 이런 거 레전드 스테이지가 새로 나왔겠죠. 어, 이거 열심히 또 클리어해. 어, 새로 나온 거 요거 클리어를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좀 빠진 게 있는데, 개복치 콜라보, 아 참, 개복치 콜라보 나왔죠. 어, 개복치 콜라보 나왔고, 어, 개복치 콜라보 나왔고, 그리고 비쿠리맨 콜라보도 한국판에서 할 것 같아요. 그 참고하시고, 그래서 만일에 개복치랑 비쿠리맨 중에 난 하나만 해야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어, 비쿠리맨이 좀 낫지 않을까 어, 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개복치보다는 비쿠리맨, 비쿠리맨 캐릭터들이 조금 성능이 좀 괜찮으니까. 그리고 개복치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캐릭터 리뷰를 할 텐데, 여기는 캐릭터가 ultra super rare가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캐릭터가 그 지뢰인데 지뢰, 쓰레기예요. 쓰레기인데 얘를 그래도 삼 단 진화시키고 이제 본능을 해주면은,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 되겠네 참. 그러면은 그나마, 그나마 조금 캐릭터 구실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 이게 그 거의 뭐 도박성, 도박성의 캐릭터입니다. 도박성의 캐릭터. 그렇게 이제 뭐 추천할 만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어, 얘죠, 얘. 태평양의 주인.
일 단, 이 단, 삼 단 진화, 삼 단 진화 시키고, 얘가 그 본능을, 아, 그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본능, 공격 무효. 공격 무효 확률이 팔십 퍼센트인가 그래요. 어, 소파동도 있고 본능, 소, 소열파, 소, 소, 소열파, 소파동이 아니라 요게 좀 중요한데 요건 제가 다음에 리뷰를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이제 보셨지만 이게 계정 연동이 이제 되죠. 구글하고 구글하고 계정 연동이 돼가지고 그나마 이제 조금 나아졌어요. 예전에 그 자료 같은 게 이제 데이터가 사라지면 복구가 안 됐는데 그래도 이제 이게 계정 연동이 돼가지고 어 조금 다행이네요. 다행입니다. 자, 십삼 점 육 나왔으니까, 근데 십삼 점 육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비쿠니맨 콜라보가 나왔을 때 그 캐릭터들을 다 full up 시켜야 된다는 거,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천주 사쿠라 같은 경우는 제가 사 단 진화 시키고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